마태복음 일 장 첫 모두는 방금 읽은 것처럼 족보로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게 되었는지 그 혈통의 계보를 쭉 나열합니다. 우리에게 그것이 중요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안다는 것이 우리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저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말로 족한 것이요, 그가 이 땅에 오신 이후로부터 하신 일에 대한 소개를 받으면 되는 것이지 굳이 이 긴 지루한 족보를 읽을 필요가 있는 것일까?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여러분 읽을 때 벌써 아니 낳고 낳고 이거 계속 또 이거 언제까지 읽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역사의 단절 속에 갑자기 침투해 오신 분이 아니시고 하나의 역사의 계승 속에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은 이미 주께서 밝히신 바대로 이루시러 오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 다윗에게 주었던 축복, 이 축복을 이루기 위하여 주께서 이 땅에 오셨느니라. 아브라함은 그 자체가 그 목표나 목적이 아니고 다윗도 그 자체가 목표나 실체가 아니요, 이들은 모두가 결국은 가리키는 바가 있으니 아브라함이 가리키는 바요, 요 다윗을 통해 가리키는 바가 있으니 그 가리키는 참된 실체가 바로 그리스도이니라. 아브라함에게 줬던 모든 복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미암아 얻는 것이 아니요, 사실은 아브라함이 준 모든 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의 후손인 예수로 말미암니라. 다윗의 왕권적인 모든 그 복도 다윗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요, 다윗이 가리키고 있는 예수 그분으로 말미암는 것이니라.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가문을 자랑하고 싶어하고 뭐 그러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사람이 자기 가문을 소개하면서 어, 집안을 자랑한다 그러면 대개 이제 상견례 할 때, 뭐 어떤 혼사 있을 때 그럴 때 그런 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자기 집안을 자랑한다면 여러 가지 이, 이 좋은 일들 들겠죠. 우리 조상 중에 아무개 씨는 뭐 군수를 했다, 뭐 도지사를 했다, 또는 뭐 장관을 했다, 뭐 이런 얘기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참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족보를 쭉 설명하면서 어느 누군가가 이렇게 자기 집안을 자랑하면서, 아, 우리 가문에는요 할머니가 계신데 이 할머니는요 창녀로 자기를 스스로 변장하고요 세상에 우리 시아버지와 관계를 가지셔가지고 아들을 낳아서 그 아들이 곧 우리 할아버지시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 자, 가문을 자랑할 자가 있겠습니까? 없겠죠.
우리 할머니는요, 오랜 동안 그 한 성, 한 도시에서 이렇게 여관 수급을 하면서 술을 파시고 기생을 하셨던 분이옵니다. 이런 얘기를, 이거를 사돈 앞에서 얘기하시겠습니까? 얘기 안 하죠. 우리 할머니는요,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피차간의 멸시와 천대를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간주하지 않았던 이방인들과 같은 자들인데, 그런 자가 바로 우리 할머니였으면 얘기를 하겠냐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 할머니는요, 그만 너무 아름다운 분이긴 하셨는데 왕과 눈이 맞아가지고 왕과 눈이 맞아가지고 그냥 그 왕과 함께 간음을 행사하고 그 할머니에게 너 없이 신실했던 우리 할아버지를 그냥 그걸로 인해서 죽음으로, 죽음의 늪으로 내몬 바로 그런 할머니였습니다. 이런 자랑스러운 할머니가 우리 집안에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시겠냐 말이에요. 아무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데 오늘 예수님의 족보 속에 그분들이 나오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분이 바로 다말이요, 라합이요, 웃시야의 아내요. 이들의 이름이 여기 나오는 까닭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시는 놀라운 일은 이 모든 세상은 부끄러워하는 일이 그리스도 안에서는 용납되는 일이요, 세상에 부끄러운 이 모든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 초청받은 자들이요, 그런 자들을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오셨음을 말해주는 아주 중요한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사람 중에서 룻과 라합과 다말 같은 사람은 전부 이방인 사람들입니다. 이방인은 이스라엘 사람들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하나님 언약 하나님의 백성 바깥에 있는 사람임으로 인해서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이요, 그들이 그들 관점에서 보게 되면 취급을 안 한 사람들이죠. 근데 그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스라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을 주께서 이 땅의 혈통을 따라오시는데 이들을 다 가입시켜서 그들의 혈통도 한 계보 형성의 구성원으로 삼고 계신 까닭은 무엇일까? 그것은 주께서 이루시는 모든 일 속에 이방인이 결코 제외가 되지 않는 사실을 말하죠. 더 큰 일은 죄의 모습입니다. 이 계보 속에 나왔던 숱한 죄인들, 그 죄인들의 모습이 다양하게 등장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예수님의 육적 혈통을 구성하는 구성의 구성원으로 그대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이 모든 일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구원의 은혜가 어떻게 망라되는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동시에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지극히 낮고 천한 계통을 따라오셨다는 사실을 또 말해줘요. 왕권의 혈통을 따라오지만 실상 이 가운데는 슬픔과 낮음과 비참함과 굴절과 왜곡, 인생의 아픔들, 비틀어짐, 그 모든 모습이 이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므낫세라는 사람은 왕이었지만 이스라엘 율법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철저히 타락해서 역사 속에 이와 같은 악한 왕이 없었다는 이름의 대명사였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 이름도 여기에 넣어놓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죄를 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떤 비참한 현실이 있을지라도, 어떻게 굴절되며 비틀어지고 비틀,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다시는 펼 수 없는 휘어진 인생 속에 살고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혜가 있을 수 있음에 대한 선언을 하고 싶은 것이죠. 주께서 그렇게까지 낮은 자리에 혈통을 따라 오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이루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설명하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이라는 두 사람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매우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등장하는 것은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창세기는 성경의 제일 처음에 있는 책이죠. 십이 장이니까 일 장과 이 장의 천지 창조와 인간의 창조에 대한 역사를 설명하시고 창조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암시를 해주신 이후에 삼 장 이후부터 타락의 사건이 이어집니다. 급기야 육 장에 가게 되면 창세기 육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람 지음을 너무너무 속상히 여기세요. 사람이 죄악이 이 세상에 가득 찼을 뿐 아니라 그 가운데 어떻게 헤아려 보려고 살펴봐도 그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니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을 만큼 부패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땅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시 내린 결론은 무엇입니까? 심판입니다. 쓸어버리는 것이죠. 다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서 하나님 이름을 부르는 한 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 이름이 노아였습니다. 하나님이 소망의 한 줄기를 남겨둡니다. 모든 인간이 타락했지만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찾는 한 노아를 하고 노아의 가족을 남기죠. 노아의 방주를 짓게 합니다. 물로 쓸어버린 모든 심판 속에서 살아남은 노아의 가족들, 그들이 그들 통하여 인류가 다시 번성하기 시작합니다. 번성하는 다시 번성하는 그 모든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었으나 에덴의 아름다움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다 타락해버렸다. 하나님 모든 죄악을 심판하셔서 결국 무섭게 심판하셨지만 노아는 살리셨다. 노아의 방주 속에 하나님의 자애로운 그 시커먼 먹구름 속에 은혜의 빛이 쫙 비칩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쫙 비치듯 물결 치고 풍랑이 치지만 방주 속에 있는 사람, 그들은 살아납니다. 그럼 마침내 모든 심판이 끝나고 방주에서 그들이 나왔을 때 아름다운 해가 뜨고 무지개 빛이 쫙 비치죠. 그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이어져야 될까요? 그 이후로 노아의 가족들은 생육하고 번성하며 다시는 죄를 범치 않고 주를 영화롭게 하면서 에덴의 아름다운 땅과 행복을 누렸더라. 이렇게 이어질 것을 기대해 하잖아요. 그러나 창세기는 그렇게 이어지지 않습니다. 십 장 십일 장은 정반대 역사를 설명하죠. 노아의 후손들은 다시 힘을 모읍니다. 내면의 부패한 성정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모든 은사를 다 모아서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합니다. 모든 문화를 창조해 나갑니다. 문명을 만들어 내갑니다. 문명과 문화 창조의 모든 인간의 역량의 총합은 바벨탑으로 상징되어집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대신하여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철저히 인본주의의 대표성으로 드러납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그것이 인류 보편 역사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눈에 보고 있는 이 세상 역사의 성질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 얘기를 여러분 또 이어간다면 그 다음 뭐라고 해야겠습니까? 하나님 그래서 더 이상 인간에게는 노아의 방주로 구원한 자들도 그와 같으니 소망이 없음을 알고 이제는 물이 아니요 불로 심판하여 모두를 멸망케 하시니라. 모두를 멸망케 하시니라. 인류의 대종말, 그걸로 끝나야 될 것인데 십이 장 넘어가면서 하나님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 것이죠. 그의, 그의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으로 부르신 자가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창세기 일 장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떠나라고 말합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말하죠. 옛 생활을 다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지음받은 옷을 입으라. 그것이 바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어 이름을 창대케 하는 것이 곧 하나님 나라의 건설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이루어가는 주체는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내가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여 내가 내 나라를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의 역사, 그것을 약속하고 그 일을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 역사의 중심에 아브라함이 있는데 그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이 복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 가게 되면 여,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셨다. 이 놀라운 말씀이 나오죠. 의로 여기셨다는 말은요, 눈이 번쩍 떠지는 단어입니다. 창세기 읽은 이후에 아람의 타락 이후에 어둠 속에 어둠 속에 이어져왔던 긴 역사들, 그 슬픔에 질고에 그 비참한 인간의 신음소리, 그 죄의 어둠 속에 갇혀버렸던 인간의 역사를 읽어가면서 읽다가 노아 한 사람이 하나님 보실 때 그는 의인이었다 되었으나 그 이후에 노아의 후손들도 타락해버렸는데 소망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아브라함에게서 비로소 다시 의로 여기셨다는 단어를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의는 아브라함 자신의 의가 아니요, 하나님이 여겨주시는 의인이 하나님이 그 의를 의롭다 받으시는 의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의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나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의죠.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 놀라운 복이 오늘에까지 우리에게 미쳤으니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실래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모든 약속, 내 민족을 크게 할 것이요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요 복이 될 것이라는 말씀, 그 약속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누려지는 복인데 그것이 유업입니다. 이거를 받을 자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니라. 결국 그리스도를 말하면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는 일이, 예수께서 오셔서 하는 일이 일찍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복의 성취를 위해서 오신 분이니라.
주님을 알고자 하면, 예수를 알고자 하면 아브라함을 보라. 그게 하나님이 그에게 준 약속이 무엇인가를 보라. 한 가지 인물을 더 얘기합니다. 다윗입니다. 주님이 누구인가를 보려 하면 다윗을 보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되어 있지 않고 이새는 다윗 뭐라고 되어 있죠? 왕을 낳으니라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의 역사 속에도 계속 왕이 납니다. 솔로몬도 왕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을 낳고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 오는 사람들이 다 왕이지만 그들 뒤에 이름에 왕자를 붙이지 않습니다. 다 다윗의 후손으로 다윗이 왕임으로 인하여 누려지는 왕들입니다. 그러므로 메시아를 고대하는 메시아의 참된 실체는 그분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지만 다윗의 왕권을 이루신 분으로 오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신가 부를 때 그가 바로 참된 왕이니라. 왜냐하면 그가 바로 다윗의 후손이요 다윗의 왕권 됨에 실체로 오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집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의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다윗을 통해서 세우시는 왕권의 나라, 그 왕국이 영원할 것이라 말했지만 실제로는 이 땅에 보이는 이스라엘은 멸망해버리고 맙니다. 오늘 본문 속에 보게 되면 바벨론 포로된 내용이 나오지요. 그래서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보세요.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부터 사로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니라. 이스라엘이 만들어지기까지 하나의 아브라함의 족속들이 가나안 땅의 약속의 땅을 받고 왕국을 이룰 때까지 기간, 그 다윗이 등장할 때의 기간, 다윗으로부터 다시 바벨론으로부터 포로가 될 때까지 왕국이 유지된 기간, 바벨론 포로가 된 뒤에 돌아왔지만 무의미한 의미를 갖지 못하는 역사에 계속되는 기간, 다시 드디어 예수께서 오실 때까지의 기간, 이 세 기간으로 나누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이 역사의 구분 속에서 결국 왕권의 의미는 하나님 주신 다윗과의 약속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인데, 다윗과 주신 약속 사무엘 칠 장 십육 절이 영원하다 하였으나 멸망해버린 사실을 놓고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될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 약속이 취소된 것이 아니요, 하나님 다윗과 약속하신 영원한 왕권은 다윗 자체를 통한 육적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영원한 나라를 가리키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해 줍니다. 결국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모든 족보는 우리에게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참된 복은 무엇인가? 우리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메시아는 어떤 분인가? 이 모두 설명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내용을, 해석적 의미를 이 안에 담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족보의 구성이 일 장 십칠 절에 특이하게 되어 있죠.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나눠져 있습니다.
모든 조상들의 이름이 다 쓰여진 것은 아닙니다. 그 중엔 중요한 사람, 의미 있는 사람, 말해주고자 싶은 사람, 기억될 사람들 이름은 나와 있지만, 그러나 빼도 괜찮겠다 싶은 사람, 의미가 약한 분들은 또는 큰 의미 속에 묻혀가는 사람들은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건 마태복음 속에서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를 맞춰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열네 대를 우리에게 의미 있게 바라보라고 설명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족보 전체를 통해서, 이 역사의 시간을 통해서 아브라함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기간은 무려 사천 년이 되는 긴 기간입니다. 이 사천 년 되는 긴 기간 역사의 성격, 해석적 의미, 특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길 원하는 것이죠. 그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열네 대라, 열네 대라, 열네 대라 말합니다. 그 열네 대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이제 주경학자들이 연구하지요. 대체로 한 두 가지 정도로 모아집니다. 하나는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합니다. 다윗이라는, 다윗이라는 이름을 히브리어로 써서 히브리어는 모든 글자 하나하나에 문자 그 표기되는 철자 하나하나에 숫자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윗이라는 이름을 철자의 숫자적 의미를 따져서 하나하나 풀이하여 그 수를 합하면 십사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열네 대라 열네 대 열네 대라는 것은 결국 다윗, 다윗, 다윗 그것을 얘기하는 것 같다. 역사의 의미는 다윗 중심적 역사다. 그걸 말하고 있다. 한 가지 해석을 얘기합니다. 더 중요한 의미 있는 해석은 다윗 중심의 역사는 다윗 자체가 중심이 아니고 다윗이 가리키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다른 의미를 더 풀어가면 아주 중요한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는 산수를 계산하면 십사는 뭐 더하기 뭐죠? 일 더하기 십삼, 이 더하기 십이. 그러나 중요한 것은 칠 더하기 칠이죠. 칠 더하기 칠, 칠 더하기 칠, 칠, 칠 전부 이어서 마흔둘이 되어집니다. 이 예레미야, 아니, 레위기 이십오 장에 가게 되면 율법의 중요한 한 절기가 나오죠. 그 희년입니다. 희년은 일곱째 날 안식일로 칭하고 일곱 해가 되는 안식년이 되어지고 안식년 일곱 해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루어진 이후에 여섯 번이 이루어진 칠 년씩 여섯 번 이루어지면 모두 몇 년이죠? 사십이 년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사십구 년 차가 되어진 후회가 되어지면 비록 오십 년 차에 희년이 선포되어집니다. 이 희년 선포가 바로 그리스도의 오심과 관계에 대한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는 것은 안식년에 일곱 번, 일곱 번, 일곱 번, 일곱 번, 두 번, 두 번씩 묶여서 여섯 번 걸쳐진 이후에 일곱 번째 이르게 되어짐으로 예수 그리스도 오신 그 사역을 통해서 비로소 희년이 선포되어지는 영원한 안식의 때를 우리에게 소망 중에 바라보게 하는 것이라.
누가복음 사 장에 가게 되면 실제로 주님께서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그 다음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의 은혜의 해는 줄치면 두 자로 줄이면 뭐가 될까요? 희년이라고 말합니다. 기쁨의 해죠. 즉 그때가 되어지면 오십 년 차가 될 때, 그때가 되어지면 안식의 대단한 해방이 이루어집니다. 모든 빚진 자들도, 빚이 있어 땅을 잃어버린 자들도 자기 조상의 유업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남은 횟수만큼 다시 희년으로부터 그 빚을 다시 탕감할 수 있도록 자산적 자산을 다시 새롭게 부여해 줍니다. 소망입니다. 망한 자요 죽을 자요 모든 걸 잃어버린 자들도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희년을 바라보면서 그때가 되어지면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그때가 나중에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그 희년을 전파하려 왔다. 그리스도 사역은 기쁨과 소망을 주는 사역입니다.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나눈 것은 결국 우리에게 주께서 오신 일이 안식을 위한 것이요, 우리의, 우리의 모든 수고와 짐으로부터 놓임을 얻는 평강을 위한 것임을 말해줍니다. 그 모든 것이 아브라함의 약속이요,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 이루고자 했던 것인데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모든 것을 이룬다. 기독교 복음은 이렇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든가, 이렇게 합시다, 그러므로 당신은 구원을 얻자, 이렇게 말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이미 구원의 사실이, 구원의 사실이 우리 가운데 다 이루어졌으니 이것을 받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사실의 선포지 행할 명령과 규칙에 대한 선포가 아닙니다. 주께서 이 땅에 오시니라. 모든 이 족보의 사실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세상에 이 땅에 오셨다. 비천한 자리에 오셨다. 죄인을 품으신다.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산다는 역사적 성취의 사실을 선포해 가는 거죠. 족보 사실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도덕적 개선이 아닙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미 주께서 구원의 기초를 이루셨으니 다만 그에게 무릎 꿇고 상한 마음으로 그를 영접하라. 그를 믿으면 산다. 그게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계보를 읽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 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 보시면 십육 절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한번 보세요. 십육 절. 성경 있으시 읽어보시죠. 시작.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왜 거기서 끊어졌을까요? 계보가. 근데 주님이 오셔서 하신 일을 얘기해야 되니까. 그럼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이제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데, 여러분이 그 뒤에 이어서 십육 절 이하에 계보를 이어간다면 뭘 쓰시겠어요?
그 계보를 이어서 쓰신다면 예수님은 누구를 낳고 쓸라니까 예수님이 누구를 낳습니까? 안 낳습니까? 안 낳죠. 쓸 이름이 없죠. 근데 쓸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낳으신 분 누구죠? 사도 열두 제자들이죠. 생각해 보세요. 주님은 사도를 남기셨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그 열두 사도를 남기셨죠. 열두 사도는 무엇을 남겼죠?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있었습니다. 열두 사도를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고 세워진 교회를 통하여 복음 전파가 이루어지면서 복음을 외치는 자의 소리를 듣고 복음을 듣는 자가 나음을 받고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자가 또 복음을 외치고 전하니 그 외치는 자의 소리를 듣고 듣는 자가 또 나음을 받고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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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가 계속 이어지는 것이 오늘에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출생이죠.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세주를 낳았던 모든 육적 혈통은 이제 영적 생명을 낳는 역사로 계속 이어지니 사도행전의 역사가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한 사도행전의 시작은 사도행전 마지막 장에 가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느니라. 사도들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면서 누가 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인가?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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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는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으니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도 나음을 받은 것이요, 여러분을 통하여 또한 나아가는 역사가 계속돼 가는 것이죠. 여러분은 누구를 누구로부터 나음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을 낳으신 분은 누굽니까? 부모님이 육적으로 낳고 부모님 믿음의 부모님이면 그 부모님부터 또 생명을 받겠지만 여러분에게 복음 전도한 이가 누굽니까? 여러분 누구에게 복음을 전도하여 또 누구를 낳습니까? 여러분 주보의 교회 소식에 보면 우리 맨 위에 항상 전도가 이루어지면 환영해서 새로 오신 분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인도자 이름이 있죠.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계보의 개성을 얘기합니다. 조흥규 씨는 자진해서 왔네요. 자기가 자기를 낳고. <laughs> 처음부터 그랬겠습니까? 스스로 복음을 나면서부터 묵상하다가 그리스도를 깨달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 교회 처음 오셨지만 그러나 누구나 들었겠죠. 이 가운데 처음 믿는 사람이 있다고 치면 송광용은, 송현진은 송광용을 낳고 이렇게 되겠죠. 임경애는 박순천을 낳고 이렇게 되겠죠. 이영수는 강복인을 낳고 전숙자는 장명희를 낳고 이영수는 정우영을 낳고 나음을 받은 이분들은 또 전도하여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그렇게 역사가 이어지겠죠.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이 생명의 계승의 역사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면 모든 역사의 구속 사건을 다 이루십니다. 이루시면 그 많은 이 땅에 살던 사람들 가운데서 주께서 이 계보로 이어지는 사람들의 생명의 사슬들, 끊어지지 않는 생명의 사슬입니다. 이것은 결코 휘어지거나 끊어지지 않습니다. 주께서 택하여 작정대로 이루신 일이기 때문에 그 사슬에 묶이는 생명의 줄기줄기 한 무리가 장대한 역사의 그 긴 역사 속에서 생명의 행렬들이 쫙 이어질 텐데 그분들이 낳고 낳고 역사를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죠. 빌립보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한 자 곧 누구를 기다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성탄절이 가까우는 이때 주의 오심을, 초림을 특별히 기념하는 이때지 우린 다시 주의 재림의 때를 바라볼 것입니다. 주께 다시 오신다는 것이 역사의 참된 의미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가까이 바라보면 의미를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개개인의 인생도 여러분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땅을 쳐다보면 내가 도대체 이 일을 왜 하는지, 이 일이 왜 나에게 닥쳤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시간을 멀리 보면 해석의 눈이 열어질 수 있습니다. 역사 하루하루에 벌어진 다양한 사건들은 그 자체의 의미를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멀리 보면 의미가 찾아지기도 합니다. 그 멀리 보는 그 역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주의 재림 가운데 있습니다. 누구나 다 인생을 힘겹게 살아갑니다. 인생사는 불안정합니다. 초조할 만하고 두려워할 만합니다. 아픕니다. 슬픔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주께 주시는 영원한 평강이요 안식, 참된 기쁨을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것을 곧 맛보게 될 것입니다. 주의 재림 때가 되어지면 새하늘과 새 땅 속에서 평강의 평강이 무엇인가를 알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때가 오기 이전이라도 짧게는 곧 조만간 주 안에서 우리가 부분적인 성취라도 낙원에 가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몇 년 남지 않았죠. 혹 오 년, 혹 십 년, 혹 이십 년, 혹 삼십 년. 여러분에게 주님 뵈올 날이 몇 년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 속에 몇 년 남아 있습니까? 주님 뵈올 날이 얼마나 많이 남아 있습니까? 곧 뵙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 중에 바라면서 그리스도의 계보를 바라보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약속대로 오신 그리스도, 그가 다시 오실 날을 바라보면서 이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희년의 축복, 기쁨의 해, 은혜의 해, 그걸 바라보면서 거룩하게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찬을 나눕니다. 이 성찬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의 복음을 눈으로 보도록 주께 제정하신 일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임의로 정한 것이 아니고 주께서 명하여 우리가 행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에 떡을 뗄 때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고, 우리가 포도즙을 나눌 때 그것은 곧 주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십자가 사건이지요. 주의 몸을 먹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말씀하셨고, 주의 피를 마시는 마다 또한 다시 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찬 예식을 주께서 잡히기 전날에 정하시고 오고는 모든 교회로 오고 행하라 하심으로 인해서 연약한 저희들의 믿음을 세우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복음을 믿고 주를 구주로 믿으며 주로 섬기시는 여러분, 이 가운데 부모로부터 신앙을 받았고 또 입교하여 스스로 신앙을 고백한 자들과 성인으로 세례를 받으신 분들 이 성찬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세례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성찬에 참여를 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소망주에 바라시면서 학습과 세례를 통하여 믿음 고백하며 주의 교우로 쓸 수 있기를 소망주에 바라시는 가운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